그냥 여기서 투. 난 몰라 이렇게. 난 뒤만 보고 칠 거야. 뒤만. 와, 미치겠다. 강제로 당겨놓으니까 골반이 빠질 것 같아. <laughs> 여기 골반이 그냥 턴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와, 야, 진짜 프로 같은 이 자세가 나오는데? 응? 요, 요, 여기만 봐주세요. 여기만. 프로 같지 않습니까? 잘 맞은 것 같아가지고 영상 확인해 보니까 정말 개판이네요. 아니, 난 뒤에서 쳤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치고 있대요. 어이! 어, <laughs> 자, 여러분, 골프를 쉽게 잘 치는 그날까지 쭉! 그냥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쳐보니까 그거 같아요. 이건 제껴지고 몸은 나가고 공 안 보이고. 그러니까 그냥 자, 딴 거 디테일하게 뭐 이거니 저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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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니 아이 뭐 이, 이거니 저거니는 굿모닝. 아, 또 우리 중고가 지나가네. 어? 프로님이 지나가시네. 또 쑥스럽지 않습니까? 이거니 저거니 이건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뒤에서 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 또 <laughs> 영상 보고 엄청 분석했는데 그냥 나가. 무조건 나가니까 공을 못 맞추니까 일단 자, 뒤에서 자세가 이, 이렇든 저렇든 떠나서 자, 이거 팔 번 아이언이니까 뒤에서 뒤에서 음 지금도 나갔는데 치고 나간 것 같아요. 좀 봐주세요. 어? 어머, 얼마 나가는지. 자, 뒤에서 그냥 뒤에서 자세 신경 쓰지 말고 뒤에서. 야, 뒷땅인데 지금도 나갔죠? 치고 나갔나? 나가고 친 것 같아. 나가고 치고 나가고. 힘쓰지 말고 뒤에서. 아, 이거 봐. 이렇게 나. 와, 진짜 구제불능이다. 구제불능이야. 응? 구제불능입니다. 이걸 뒤에서 이걸 못 친단 말이야. 뒤에서 보고. 아이, 야, 와, 진짜 구제불능이다. 뒤에서 보고 힘주지 말고 들어 올리지 말고 점점 많아지네. 또 그냥 뒤에서만 보고 일단 쳐. 잠깐만, 제가 또 이러고 있나요? 아, 요렇게 쳐야 되겠다. 이렇게 뒤에서 보고. 어, 조금 낫네. 또 이렇게 빼지. 지금 안 되니까 이미 나갔어. 나가니까 빨리 빼는 거야. 더 뒤에서, 뒤에서 보고. 아, 야, 진짜. 아니, 힘을 이렇게 주는 거야. 자, 오 미터만 치자. 뒤에서 보고 오 미터만. 응. 잠깐, 다, 나는 다시 똑딱이로 돌아가야 되나? 하긴. 뒤에서 보고, 여기서.
야, 지금 뭐 자세는 엉망인데, 그쵸? 자세는 엉망인데 뒤에서 친 것 같아. 자, 뒤에서 보고, 뒤에서 보고, 아, 뒤에서 보고 그냥. 이게 이미, 근데 나는 이미, 아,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네. 오늘 너무 늦게 왔어요. 이미, 이미 난 백스윙 갈 때 뒤에서 본다 그러고 앞으로 가 있는 것 같아. 일로 체중 이동을. 이씨, 이걸 어떻게. <laughs> 그냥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실어놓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실어놓고 아예 뒤에서, 뒤에서 보고 쳐 그냥. 이렇게 뒤에서 보고. 어. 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뒤에서만 봅시다. 뒤에서만 보고. 음. 뒷땅이네. 씨. 뒤에서 보니까 뒷땅인가? 그럼 앞으로 보면 앞땅이야? <laughs> 뒤. 자, 뒤에서만 죽겠습니다. 음. 더, 더, 더. 여기서 이렇게 쳐보자, 이렇게. 그래. 어, 완전 뒤에서. 완전 걷어 올렸는데, 걷어 올렸는데 나쁘지 않았어. 더 뒤에서 봐. 뒤에서 보고, 아, 그냥 뒤에서 보고, 아, 아, 힘을 너무 쓰니까, 힘을 쓰니까 나가는 것 같아. 그냥 여기서, 투, 난 몰라, 이렇게. 아, 그래. 치고, 여기를 볼까요? 치고, 어? 그래, 치고, 저길 봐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치고, 어, 오, 씨, 뭐 그냥 쫙 소리가 나는데, 응? 아, 그래. 긴급 처방이다. 치고 절로 봐야 돼. 응? 자, 치고, 어, 오! 그래, 이건가 봐요. 어? 내가 할 수 없으면은 강제적으로 저기 보게끔, 이렇게 그냥 뒤에 저쪽 보게끔, 응? 치고 저기 보게. 어, 그래. 씨. 자, 치고, 우와, 이거 웬일이야? 아, 신세계를 보는 것 같아요. 야, 그래, 이렇게 공이 쫙쫙 걸려야지. 치고 저기 보고. 자, 우와, 저기는 볼 수가 없지. 왜? 난 이미 힘을 엄청 쓰기 때문에. 하지만 저기를 못 보다도 여기 보니까 괜찮네. 와, 어떻게 화면상 잘 맞는 것 같나요? 응? 저는 느낌상, 화면, 느낌상 아주 잘 맞는 것 같은데. 자, 치고 뒤에 보고. 아, 이거는 나갔어. 나갔어. 진짜 나갔어. 한 이만큼 나왔으면 이만큼. 이만큼 나왔어. 와, 안 맞네. 나가니까 바로 안 맞아. 자, 오늘 안 나가기. 그냥 몸 안 나가기. 몸이 내가 내 스스로 안 나갈 수 없으니까 그냥 저기다 잡아놓을까요? 이렇게 좀 묶어가지고, 묶어서, 아, 잠깐, 머리, 저 머리가 나니까 머리를 묶을 수, 목을, 저기다 기둥에다가, 야, 씨.
어, 끝내준다, 끝내줘. 응? 힘 뭐 더 쓸 필요도 없습니다. 힘을 못 써. 이미 힘을 쓸 수가 없어. 왜냐면 뒤를 봐야 되는데 어, 어디다 쓸 거야. 저쪽 보고. 난 뒤 보고 있잖아. 이제 뒤가 이쪽이 또 됐겠죠? 쓸 데가 없네. 와, 좋다. 야, 딱 과녁 보고. 음. 와, 좀 나갔는데 나갔는데 공은 와, 잘 갔어, 잘 갔어. 야, 끝내준다. 더, 더 뒤, 더. 아예 저기를, 그래, 절로 본다고 하면 한 이 정도 오겠지? 응. 자, 잠깐만, 느낌이 이게, 어? 저기 프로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뒤에서 이렇게, 난 저길 봐야 되니까. 이렇게 딱 끝나도 쫙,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딱, 아우, 허리 부러지겠네. 야, 좋아, 좋아. 일단 나는 오늘 뒤만 보고 치는 걸로. 자, 뒤만. 뒤만. 와, 피니시가 이렇게 됐건 저렇게 됐건 몰라, 이제. 응? 난 뒤만 보고 칠 거야. 뒤만. 와, 미치겠다. 난 뒤만 보고 칠 거야. 뒤만. 와, 미치겠다. 겁나 잘 나갑니다. 그리고 지금도 제가 엄청 나가는데 몸이 엄청 나가는 걸 느껴요. 근데 하체는 여기 나가, 여기까지는. 근데 얘가 뒤에, 뒤에 그냥 강제로 남겨놓으니까 골반이 빠질 것 같아. <laughs> 여기 골반이 빠질 것 같아. <laughs> 여기가. 아, 씨. 아, 제가 보통, 아, 오, 삼십육 홀, 응? 골반 힘 엄청 쓰면은 한, 한, 한 삼십육 홀 치면 여기 골반이 나갈 것 같은데 그것도 이틀 정도. 지금 한 열대 개, 스무 개 쳤나요? 한 스무 개 치니까 골반이 나갈 것 같아. 와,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얼마나 나가냐고. 이게 골반이 나가는데 상체가 같이 나가니까 덜 아픈 거고, 지금은 골반만, 이 엉덩이 하체만 골반이 턴이 아니고 나가, 그렇지, 턴이 아니고 나가니까 상체는 강, 강제적으로 제 뒤에 잡아놓고, 그러니까 골반이 분리돼서 쪼개질라래, 여기. 이게, 이게, 이게 제가 골프 쳐보니까 무조건 아픈 데가 있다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예? 손에 물집이나 굳은 살이 배긴다 그럼 잘못된 스윙, 잘못된 거야. 지금 골반이, 아, 좀 말하면서 좀 풀어줘야 되겠네. 골반이 거의 나갔습니다. <laughs> 야, 진짜 못 나가게 하니까 골반이 나가네. 자, 제가 이 정도, 이 정도 나가는 것 같아. 이 정도. 몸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골반이 그냥 턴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와, 골반이 그냥 턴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와, 죽습니다 이거. 와, 진짜. 오, 오우 씨. 아, 아, 저번, 저번 시간엔 머리 때문에 죽더니 오늘은 골반. 아, 제가 저번 시간에 머리가 이렇게 막, 응? 너무 힘줘가지고 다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오늘은 조금 더 초강력제를 바르고 왔기 때문에 좀 괜찮죠? 아니면 내가 머리를 헤드뱅을 좀 덜 해나? 어, 잠깐만, 있는 것 같다, 이거? 좀 있는 것 같은데요? 헤드뱅을 좀 했나, 이렇게? 야, 씨, 더 세게 해봐야 되겠다. 이발도 좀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골반이 아프니까 조금 쉬었다가 떠들면서. 야, 뒤에서 보고 저쪽을 볼 거야, 나는. 저쪽을 보고 친다. 치고 저쪽 본다. 음. 자, 우와, 나갔어. 나갔는데, 와, 저 지금 팔 번으로 치거든요. 지금 내가 힘쓸 때가 아닌데, 골반, 아니, 저, 저, 뒤 보고 뒤에서 치는 요 연습하는데, 아, 나는 그냥 힘쟁이야. 힘을 안 주려고 해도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그래서 죽겠네. 지금, 어? 뒤에 보고 그냥 쳤는데 잘 안 맞았는데 한 백육십 야드. 응? 야, 자, 뒤에 보고 또 뒤에 보고, 우와. 아. 자, 제가 좀 일어나긴 했지만 이, 이 느낌상 뒤에 확실히 보고 치고 이제 그 힘을, 제가 힘을 너무 많이 썼으니까 버티질 못해서 따라서 일어난 것 같아. 와, 끝내준다. 자, 끝내준다, 끝내줘. 자, 이거였어. 나의, 나의 최대 문제는 나가는 거였어. 나가는 거. 그러니까 나갈 때 하체만 나가면 괜찮은데 상체하고 같이 나가니까, 야, 그래. 지금 안 떠든다 그랬는데 혼자 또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죠? 습관이 됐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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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완전히, 아, 내려갈 때 이렇게 그냥 여기다 가슴을 두고, 오케이. 자, 와. 자, 저 발 좀 한번 봐주십시오. 이 발. 어, 보이시나? 발이 프로처럼 됐어. 거기로 치면 비켜. 이렇게 됐어. 이렇게 지금. 어? 발이. 아, 이렇게 너무, 어, 하여간 이렇게 됐어. 안 돌아갔어. 저는 평소에 치면 이렇게 돌아가거든, 좀. 예? 왜냐면은 몸을 돌리니, 어, 씨, 어, 무릎 빠지겠어. 아니, 몸을 돌리니까 이게 돌아간다고요. 어? 몸이 확 돌아가니까. 근데 지금 뒤에서 치니까, 야, 진짜 프로 같은 이 자세가 나오는데? 예? 요, 요, 여기만 봐주세요, 여기만. 프로 같지 않습니까? 와, 안 돌아가네, 안 돌아가. 응? 좋다. 자, 또 저기 딱 보고 여기서 딱. 아, 이런 스윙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완전히 잡아두고. 음, 좋아.
우와. 자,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니, 이럴 때 힘쓰면 안 되는데 너무 잘 맞으니까 힘을 자동적으로 쓰게 되네. 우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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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야, 좀 삑사리인데, 삑사리인데, 제가 맞바람인데 지금 백칠십 야드 나가겠어. 아니네, 백, 백오십오 야드. 야, 뒤에 보고. 우와. 아, 지금 뭐 스윙이 어떻게 보일지 몰라도 저는 너무 잘 맞습니다. 응? 야, 뒤에 봐, 뒤에 보고 나가지 마. 와, 지금 팔이 빨로는 안 되죠? 왜냐면 너무 뒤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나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죠? 좀 이렇게 돌아줘야 되는데 아직 안 돼. 극단 처방으로 가야 돼. 지금 돌면 안 돼. 여기, 여기 그냥 냅둬. 팔은 여기서 끝나고 그냥 일로 와도 이렇게 와도, 으이씨, 어, 많이 묵었다, 이거. 어이씨. 어, 그러고 보니까 이, 이게 배꼽을 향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렇게 배꼽을 어디서나. 맞고도 배꼽을, 어, 배꼽. 어, 많이 묵었다, 이거. 자, 아유, 허리야, 씨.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가면은, 나가면은 완전히 그냥 짤없네, 짤없어. 와, 몸 나가, 지금까지, 제가 지금까지 안 맞은 이유는 몸이 나간 거야. 나, 나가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심하게 나갔구나. 나는 심하게 잡아놔도 몸이 나가니까, 와. 자, 가서 뒤에서, 와, 와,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 한번 보내고, 어휴, 자, 야, 좋다. 진짜 여기서 뒤에서, 우와. 야, 이 사운드가, 이 사운드가 들릴지 모르겠다, 진짜. 내가 나중에 편집할 때 좀 봐야 되겠지만, 빡, 빡, 빡. 여기를 그냥 빡! 응? 공 하고 그냥 매트를, 매트, 아유, 말도 안 나오네. 뒤에서, 아이, 아이, 삑사리. 와, 좋아. 와, 진짜 내가 원하는 그런 탄도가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그냥 여기서 있어 치는데, 뭐 백스윙 다, 지금 뭐 백스윙이고 뭐고 아무것도 신경 안 씁니다. 응? 그냥 몸만 뒤에다 두고 이렇게, 이렇게 치는 듯한 느낌으로. 아, 나갔어. 나갔어. 와, 치고 나갔어. 치고. 괜찮아. 진짜 잘 걸린다. 클럽이, 클럽 무게로 그냥 팍팍 들어가네. 응.
참, 아니 <clears throat> 잘 맞은 것 같아가지고 영상 확인해 보니까 정말 개판이네요. 어떻게 그렇게 칠 수 있지? 야, 아니 난 뒤에서 쳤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치고 있대요. 이렇게. 야, 그러니 이 비디오를 안 찍었더라면은 내가 <laughs> 호들갑을 떨고, 어, 잘 맞아, 잘 맞아, 진짜 잘 맞는 줄 알고 또 가서 그렇게 치겠지. 응? 아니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쳤는 줄 알았더니 어떻게, 저, 제가 이렇게 친다 그랬죠. 뒤에서 이렇게 치고 있네. 와, 이렇게 또. 근데도 그 정도 맞는 거야? 그럼 진짜 내 몸이 이렇게 뒤에 쓰면 얼마나 잘 맞는다는 거야? 안 되네. 근데 몸이, 아, 몸이 늙었나 봐요. 안 돼. 어? 이건 안 돼. 와, 팔이 올라가고. 아유, 아유, 죽습니다. 죽어. 아, 모르겠다. 씨, 에라 모르겠다 나온다. 에라 모르겠다.